강원도 삼척 아름다운 동해 바닷가 마을. 이곳엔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는 도깨비 바위 전설이 있습니다. 옛날 이곳에 바닷가 마을에는 밤마다 도깨비들이 나타났습니다. 도깨비들은 큰 바위 위에서 북을 치고 춤을 추며 사람들을 괴롭혔죠. 겁에 질린 마을 사람들은 밤이면 집 밖에 나가지 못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용감한 한 노승이 마을을 찾아왔습니다. 노승은 바위 앞에서 향을 피우고 주문을 외웠습니다. 도깨비들아, 이곳을 당장 떠나거라. 그러자 도깨비들이 겁에 질려서 약속했습니다. 주문을 멈추거라. 다시는 이 바위에 발을 들이지 않겠노라. 그 뒤로 이 바위를 도깨비 바위라고 부르게 되었죠. 지금도 밤이 되면 바위에서 북소리가 들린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. 도깨비 바위는 실존하며 삼척 궁촌해변의 관광명소로 남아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다음 편이 찾아가요. 감사합니다.